여기 한 중년의 스페인 여성이 한국에 와서 어떤 광경을 보고 어이가 없어 실소가 터져나오고 맙니다. 이 여성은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아들을 보러 한국에 처음 방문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대체 한국의 어떤 모습이 이 여성을 어이없게 만든 것인지 오늘의 사연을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에 사는 평범한 주부 레이나라고 합니다. 얼마 전 저는 한국에 갈 일이 있었는데요. 여행으로 가는 것은 아니었고 다름 아닌 제가 사랑하는 아들 때문이었습니다. 저의 아들 마르틴은 이천이십이 년 초 스페인의 다국적 기업에서 일하는 회사원이었는데 한국 지사로 발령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꼭 한국을 가야 하냐고 말했습니다. 마르틴이 가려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휴전한 분단 국가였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다시 전쟁이 날지 모르는 곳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러나 마르틴은 한국 지사로 출장을 다녀오고 실적을 쌓으면 승진은 보장된 것이라면서 이 좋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자식을 이기는 부모는 없듯 어렸을 적부터 고집이 셌던 아들을 말릴 수 없었고 저는 한국에 간 아들을 걱정하며 매일같이 무사하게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마르틴은 걱정하는 저를 위해서 자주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주곤 했습니다. 다행히 영상이나 사진 속의 아들은 항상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았고 한국에서 별다른 큰일 없이 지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낯선 나라에서는 항상 사람을 조심하고 어두울 때는 돌아다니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곤 했습니다. 가방도 항상 앞으로 매야 한다며 잔소리를 했어요. 스페인에 있을 때 아들은 번화가에서도 가방을 뒤로 메고 다니다가 여러 번 도둑맞기도 했거든요. 그랬더니 제 말에 아들은 웃으면서 이곳 한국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다면서 어머니가 와서 한번 보면 깜짝 놀랄 정도라는 말을 하더군요. 아들은 봄이 되면 날씨도 따뜻해질 테니 한국으로 한번 놀러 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르틴의 말대로 저는 삼월이 지날 때쯤 비행기를 타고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한국에 가게 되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해가 지고 있었고 아들과 함께 공항버스를 타고 숙소로 도착하니 이미 저녁 시간을 넘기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시장하실 테니 깜짝 놀랄 만한 맛있는 한국 요리를 보여주겠다면서 생전 처음 보는 한식집에 저를 데려갔습니다. 아들이 저를 데리고 간 곳은 부대찌개집이었는데요. 아들은 제가 평소에 뭐를 자주 먹냐고 한 달 전에 물었을 때 찍어서 보내주었던 영상 이야기를 하며 그때 엄마가 신기하고 맛있겠다며 먹어보고 싶다고 했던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마르틴 말대로 식당에서 나온 음식은 영상에서 보았던 그 맛있고 신기한 모습의 요리였어요. 국물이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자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고소한 것 같다가도 향긋하고 달콤한 것 같기도 한 처음 맡아보는 신기한 향이었고 끓고 있는 음식은 무척 먹음직스러워 보여 입에 침이 고이기 시작했죠.
이제 다 됐다는 아들의 말에 부대찌개 국물을 떠서 입에 넣자 매콤하면서도 짭짤한 맛이 났어요. 아들의 말대로 부대찌개 안에 들어있는 스팸이나 소세지, 라면 사리와 같은 재료를 국물하고 함께 먹어봤는데 정말 맛이 끝내주더군요. 사실 유럽에서는 스팸이나 소세지를 이용하여 국물을 끓이는 요리는 매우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군요. 저는 깜짝 놀라며 어쩜 이렇게 국물이 맛있을 수 있냐고 아들한테 말하니 한국의 김치 양념 국물에 야채와 고기를 넣고 같이 끓이면 맛이 없을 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도 처음 먹었을 때는 정말 깜짝 놀랐다면서요. 소시지와 스팸은 그냥 먹으면 너무 짜지만 양념 국물에 이렇게 기름기와 소금기가 배어나와 그간이 국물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국물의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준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소시지나 스팸을 이렇게 매운 소스랑 끓이면서 먹을 생각을 한 게 참 기발하다고 했더니 아들은 이 요리가 만들어지게 된 이유가 옛날에 가난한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 미군한테 얻은 햄과 소시지 등을 넣어 먹으면서 시작된 요리라고 말해주더군요. 현재는 그 요리가 꾸준히 발전해서 지금 같이 다양한 재료들을 넣어 먹는 형태가 되었고 한국에서는 젊은 사람들과 나이 먹은 사람들 할 것 없이 좋아하는 인기 메뉴라고 알려주더군요. 아들은 부대찌개야말로 한국을 표현할 수 있는 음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미군에서 남은 자투리 음식이 이렇게 멋진 부대찌개로 변신을 한 것처럼 가난한 나라에서 고작 몇십 년 만에 최첨단을 달리는 강국이 된 게 바로 한국이라고요. 마르틴은 한국에서 고작 몇 개월 살았을 뿐인데도 이미 한국에 대한 애정이 깊어 보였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고 아들과 잠시 카페에서 밀렸던 이야기를 나누고 나니 시간이 벌써 열 시가 넘어갔습니다. 토요일이라 그런지 아들은 택시가 잘 안 잡힌다며 저에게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자고 했습니다. 저는 지하철역에 들어선 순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 한참 어려 보이는 젊은 여자애가 겁도 없이 술에 취한 모습으로 지하철 의자에 앉아 졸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저는 이렇게 늦은 시간에 지하철역 주변에 젊은 여자가 혼자 일행도 없이 저렇게 있다는 것이 무척 놀라웠습니다. 제가 사는 곳만 하더라도 역 주변은 해질녘만 되어도 남자들도 혼자 다니기 위험했습니다. 역 주변은 노숙자와 강도, 소매치기가 끊이질 않았고 특히 그들에게 젊은 여자는 아주 좋은 먹잇감이었으니까요. 제 친구는 지하철역에서 강도를 만나 있던 돈을 모두 털린 적이 있을 정도였어요. 그나마 큰 해코지는 당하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안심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저는 그 여자를 보며 참 겁도 없이 어떻게 저럴까 하고 생각했는데 다음 순간 더 놀랍게도 도착역에 내리니 지하철역 벤치에 아예 누워서 잠에 들어있는 여자도 보았어요. 지금이 밤 열한 시가 다 되어가는데 경계도 없이 저렇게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아들 말로는 한국에 살다 보면 종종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지하철역이 아니라 길거리 벤치에서도 그런 모습을 본다고 하더군요. 숙소에 도착한 저는 아들에게 제가 봤던 신기한 광경을 얘기하며 그렇게 하루를 마치고 잠에 들었습니다. 개운하게 아침에 일어난 저는 마르틴과 함께 서울 여기저기를 돌아다녔습니다. 서울은 참 볼 것도 많더군요. 서울에는 경복궁, 덕수궁 같은 한국의 아름다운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고궁들과 서울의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롯데월드 타워, 남산타워 등 현대적인 시설이 함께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무척 깨끗한 길거리도 신기했으며 가게 점원들은 다들 어찌나 그렇게 친절하던지요. 스페인 마드리드는 관광지로 유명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넘치는 소매치기 때문에 나라에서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또 쓰레기 문제도 심각하고요. 관광지는 그나마 괜찮지만 안쪽에 있는 주택가만 들어서도 악취가 진동하는 곳들이 많죠. 반면에 한국은 아들이 거주하고 있는 평범한 동네도 대체로 깨끗했고 특히나 스페인에서 많이 보이는 쥐는 한 번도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시민의식은 좋은 나라였지만 사람들이 조심성이 없어 보이는 것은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한국인이 조심성 없다고 말하게 된 이유는 바로 카페에서 있었던 일 때문인데요. 아들과 함께 오전에 덕수궁을 산책하고 한식을 먹은 뒤에 근처에 있는 카페에 들어갔는데 노트북을 들고 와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보이더군요. 젊은 사람들이 참 열심히도 사는구나 싶어 흐뭇하게 바라보는데 노트북을 보면서 강의를 열심히 필기하던 학생이 갑자기 벌떡 일어났습니다. 화장실로 향하고 있는 것 같았는데 저는 손에 아무것도 들지 않고 화장실로 가는 학생을 보고 괜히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그 학생은 노트북은 물론 휴대폰까지 모두 놓고 가버렸거든요. 저러다가 누가 가져갈 텐데 어떡하지 싶어 저는 학생이 공부하던 테이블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데 아들은 왜 그러냐고 묻더군요. 저는 아들에게 저기 공부하던 학생이 물건을 놓고 가서 누가 가져갈까 내가 다 지켜보고 있다고 했더니 아들은 웃으면서 이곳에서는 안 그러셔도 된다고 이야기하더군요. 한국은 저렇게 물건을 놓고 가도 아무도 안 가져간다고요. 게다가 웬만한 가게들은 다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함부로 행동할 수 없으며 손님이나 다른 사람들도 물건을 가져갈 생각을 안 한다고 했습니다. 아들의 그 말대로 학생이 이십 분이 넘는 시간 동안 자리를 비웠지만 아무도 그 비싼 노트북과 휴대폰에 관심을 두지 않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만 해도 그 학생이 운이 매우 좋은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녁이 될 때까지 명소를 구경하고 집으로 돌아갈 무렵 시간은 저녁 여덟 시가 넘어가고 있었지만 서울은 여전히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아들과 함께 길거리를 걷다가 제 앞에 있는 어떤 한국 여자의 뒷모습을 보고 정말 깜짝 놀라서 충격을 받았는데요. 처음에는 어두워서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어 다시 눈을 비비고 보았지만 제가 본 것은 정확했습니다. 제 앞을 걸어가고 있는 여성은 노출이 좀 있어 보이는 나시티와 딱 달라붙는 청바지를 입고 있는 멋진 몸매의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놀란 것은 그녀의 멋진 몸매나 노출 때문이 아니었어요. 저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그녀가 손에 들고 있는 핸드폰이었습니다. 친구들과 얘기하며 무방비 상태로 휴대폰을 들고 다니는데 심지어 그 안에는 신용카드까지 들어있었죠. 대체 어떤 생각으로 저러고 다니는 걸까 싶어 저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습니다. 가게도 아니고 이런 길거리라면 씨씨티비도 확인하기 쉽지 않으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거리에서 놀라운 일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바로 몇 분 뒤 제 앞을 지나가는 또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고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젊은 남자는 이번엔 지갑을 통째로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더군요. 소매치기들에게 가져가라고 광고라도 하는 듯 했습니다. 만약 스페인이었다면 누군가 바로 쏙 빼서 도망가 버렸을 거니까요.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대체 왜 저렇게 조심성이 없는 거니? 저렇게 소지품을 넣고 다녀도 되는 거니? 저런 행동은 아예 도둑 보고 가져가 달라는 거랑 뭐가 다르니? 라며 물었죠. 아들은 저의 말을 재밌다는 듯이 듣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여기는 소매치기들이 많은 스페인하고는 완전 달라요. 한국은 그런 일이 거의 벌어지지 않고 웬만해서는 잘 훔치지 않아요. 엄마가 믿지 못하는 것 같으니 그 증거를 보여줄게요. 아들이 다음날 저를 데려간 곳은 경찰서였습니다. 저는 아들이 경찰서에 왜 데려가는지 몰라 무척 놀랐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무슨 일이 난 거냐고 묻는데 아들은 웃기만 할 뿐 아무런 대답도 안 해주더라고요. 아들이 경찰서 안에서 들어간 장소는 이런저런 행정 업무를 보는 곳이었습니다. 아들은 여기가 한국의 민원실이라면서 이곳에서 대부분의 분실물도 관리해준다고 이야기했죠. 아들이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분실된 카드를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카드를 잃어버렸다는 아들의 말에 누가 안 가져가고 경찰분들이 찾은 게 천만다행이라고 다음부터는 조심 좀 하라고 잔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뒤이어 아들이 한 말은 충격적이게도 이 카드는 경찰이 찾아준 게 아니라 지나가던 한국 사람이 주워서 경찰서에 가져다 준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경찰이 찾아준 게 아니라 진짜 일반 시민이 찾아준 게 확실하냐고 몇 번이고 되물었지만 아들의 대답은 맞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들과 같은 회사에 다니는 동료도 얼마 전에 지갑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는데 카드는 당연히 있었고 현금까지 그대로 들어있는 지갑이 분실물로 들어왔다고 경찰서에서 찾아가라고 했다고도 합니다. 마르틴은 엄마가 생각하는 것처럼 한국 사람들이 조심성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은 서로 함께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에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여기서는 일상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마르틴이 스페인에 있을 땐 덤벙대기도 했고 단 한 번도 도둑맞은 물건을 찾을 수 없었어요. 한국은 소매치기가 거의 없는 것은 물론이고 저녁 시간에도 동네에서든 번화가에서든 여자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나라라고 하더군요. 그제야 저는 한국 사람들이 조심성이 없다고 생각했던 알 수 없었던 행동들이 모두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여자가 늦은 밤에 혼자 다니는 것도, 카페에서 학생들이 편안하게 화장실을 다녀올 수 있는 것도, 태연하게 뒷주머니에 지갑을 꽂고 다니는 것도 모두 이해가 되었습니다. 소매치기한테 한 번도 도둑맞지 않는 나라였으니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들과 함께 한국에서 놀라운 경험들을 겪고 저는 다시 비행기를 타고 스페인으로 돌아갔습니다. 지금도 마드리드에서 소매치기에게 당하고 난감해하는 관광객을 볼 때마다 한국에서 있었던 추억들을 떠올리곤 합니다. 언젠가는 저희 나라 국민들도 한국처럼 시민의식이 높아질 날이 오게 될까요? 요즘은 스페인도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은 한숨만 나올 뿐이네요. 한국에 왔다가 믿을 수 없는 상황에 큰 충격을 받고 돌아간 스페인 주부 레이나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세계인들이 모두 놀라는 한국의 치안에 대해 늘 자랑스럽고 뿌듯한 마음이 드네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